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성군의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찬 도약 희망홍성 주간종합뉴스입니다. 홍성군이 오는 28일 제4회 홍주성 천년여행길 들꽃 걷기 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홍주성 천년여행길은 홍성역에서 출발해 홍성시장, 홍주의사총, 매봉재, 홍주향교, 대교공원에서 홍주성에 이르는 8.3km 구간을 도보로 걷게 되며 각 구간마다 숲속 전시회, 프린지 공연, 먹거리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어 관광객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홍성군이 찾아가는 이동복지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동복지관은 지역의 민간과 공공자원을 연계해 격년으로 6개 읍면을 순회하며 지역 주민에게 의료상담, 이미용 서비스, 발마사지, 가전제품 수리 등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지난 19일 은하면 은하초 대강당에서 올해 처음 실시한 이동복지관은 은하면민 200여 명이 참여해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았습니다. 한편 올해 이동복지관 일정은 5월 17일 장곡면, 6월 28일 갈산면, 9월 13일 광천읍, 10월 11일 홍동면, 11월 8일 금마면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홍성군이 상반기 숨은자원 모으기 행사를 지난 12일 홍주종합경기장 일원에서 실시했습니다. 숨은 자원 모으기 행사는 매년 상반기 11개 읍면에서 각 마을 새마을 지도자 및 부녀회원이 참여하고 있으며 올 상반기에는 총 570톤이 수거됐습니다. 폐비닐 농약 빈병은 한국환경공단에서 수거하고 폐지 고철 등 재활용품은 홍성군 재활용협회에서 전량 매입했으며 수집량에 따라 판매 대금을 군 장려금으로 지급해 마을 운영기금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홍성군은 어린이들을 위한 뮤지컬 시크릿 주주를 오는 28일 오전 11시, 오후 2시에 홍주문화회관에서 개최합니다. 어린이 공연으로 최고의 인기를 얻은 바 있는 시크릿 주주는 어린이들의 순수함을 지켜주고 꿈을 실어주는 수준 있는 작품이며 특히 이번 공연에는 시크릿 플라워 밴드 노래와 매핑 영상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관람료는 15,000원이며 관람 연령은 36개월 이상으로 홍주문화회관 홈페이지에서 예매하면 됩니다. 홍성군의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찬 도약 희망홍성 주간 종합뉴스. 더 좋은 소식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